제일 회는 이천이십이 년에 제일 회를 했고요. 이천이십삼 년에 이천이십삼 년부터.
강릉 아트 페스티벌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개막식 사회를 맡은 파마 리서치에서 근무하는 김기철 실장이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올해로 삼 회째인데요. 제가 일 회, 이 회, 삼 회로 행사 진행을 맡는데 매해 시나리오를 주셨는데 그대로 읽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도 또 혼날 것 같은데 그래도 즐거운 마음으로 한번 적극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로 삼 회를 맞이하는 강릉국제아트페스티벌은 강원도의 사계절에 맞춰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첫 해 강릉 연구를 주제로 강원도 행사답게 겨울에 진행이 됐었고요. 제이 회는 서유럽을 주제로, 어, 강원도의 가을 풍경과 함께 했습니다. 어, 금번 삼 회는 강릉의 단오제, 단오굿의 구음인 애시자, 오시자를 주제로 강릉의 봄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좀 잘 들으셨어요? 그러면 다음 사 회는 어떤 계절에 하는지 아시겠어요? 언뜻 들었습니다. 여름 맞습니다. 저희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제사 회에도 여름에 여러분과 함께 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어, 오늘 행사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어, 오늘 개회 첫 행사 시작으로는 저희 파마리서치 문화재단을 설립해서 오늘 이 자리까지 이끌어주신 박필현 이사장님의 개회 인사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박필현 이사장님 큰 박수로, 어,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파마리서치 박필현입니다. <clears throat> 저희, 저희 사회자분께서 미리 하실 말씀을 다 해갖고 <laughs> 할 말이 없는데 제가 조금 적어왔습니다. 아침에. 그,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여러 진짜 멀리서도 오시고 뭐 각계각층에서 이렇게 성황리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아트 그 파마리서치 문화재단이 지역의 문화, 삶과 가치를 발견해서 모두가 함께 즐기는 아, 지역 사회를 만들어 보고자 이천이십이 년에 일 회 그리고 이제 올해로 삼 회째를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오늘 와서 처음 오신 분도 계시겠지만 와서 보면은 강릉이라는 도시가 굉장히 아름답고 천혜 자원을 갖고 있는 예향의 도시입니다. 그거를 바탕으로 저희가 다각적으로, 어, 이렇게 탐구하고 연구하고 이러면서 일 회, 이 회, 삼 회를 거쳐서 지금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어, 저희 강릉국제아트페스티벌이 우리의 이렇게 삶을 역사, 그러니까 삶을 바탕으로 지역의, 지역을 연구하고 또 사람과 사람을 잇고 예술과 문화를 잇고 이런 예, 어, 도시를 성장을 시키는데 다소나마, 아주 다소나마, 어, 기여를 하고자 저희 기업에서 문화재단을 만들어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 올해는 특히나 이제 일 회, 이 회랑 다르게 뭐 미디어 아트, 영상, 또 어, 퍼포먼스 아주 다양한 주, 다양한 작가분들이 참여를 해주셔서 어찌, 어찌 보면은 다소 조금 어려운 현대미술, 현대예술일 수 있지만 그것이 아주 자연스럽게 자, 어, 이 강릉 도시와 어우러졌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페스티벌이 선배이기까지 이렇게 저희 뭐 작가님들, 또 스태프분들, 또 그리고 여기 지자체분들 진짜 너무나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봉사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그 재단의 직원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멀리서 와주신 여러분들이 계셔서 저희 페스티벌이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봄날 강릉을 즐기시고 가시는 발걸음이 모두 가볍고 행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참석해주신 분들이 오후에 다 페스티벌 장소들을 둘러보셨습니다. 그래서 공간 한 곳 한 곳을 떠올릴 수 있는 그런 개회사였습니다. 어, 이어서 다음 순서는 저희 제일 회 강릉국제아트페스티벌 이 회, 삼 회까지 총괄 감독을 맡아주시는 저희 박소희 이사께서 어, 제삼 회 지아이에프, 어, 지아프에 대한 간략한 소개와 함께 참여 작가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마이크를 박소희 감독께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소희입니다. 아, 아, 네. 오늘 이렇게 여기, 여기 있을까요? 네, 네. 찾아 많이 너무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그 이 케이터링 음식은 저희 전시 주제와 본인의 작업을 접목해서 그 요리를 기반으로 작업하시는 서다솜 작가님이 준비해 주셨어요. 어, 그렇다 보니까 염주동에 있는 할머니들이랑 만들었고요. 아무래도 전문 케이터링 업체가 아니어서 속도가 막 붙지 않아가지고 고생 많이 하셨거든요. 저희가 처음에 백 명 조금 넘게 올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예, 보시다시피 이래서 작가님이 입술이 다 부르트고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이 음식을 만들어준 서다솜 작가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래도 미모는 살아있더라고요. 아, 저희가 이제 저, 어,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왜 비엔날레라고 이름 짓지 않았나에 대한 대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에 이거, 이 프로젝트를 이사장님께 듣고 와서 준비, 육 개월 정도 공부하고 준비하면서 느낀 강릉은 단오제라는 거대한 축제가 이미 존재하고 있었고요. 저희는 그렇다면 그런 전통적이고 민속적인 축제에 또 상응하는 현대미술을 기반으로 한 축제를 만드는 것이 어, 첫 번째 목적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또, 또 다른 질문이 많이 받는데 왜 강릉의 이야기만 하느냐인데, 아, 대관령이라는 지형이 만들어낸 문화가 저희 전시의 기획의 기반입니다. 이번 전시는. 그렇지만 여러분이 사시는 그 어느 곳도 지형이 만들어낸 문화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제가 여기서 강릉 이야기를 했다면 내가 사는 곳은, 내가 살았던 곳은, 내가 살고자 하는 곳은 어떤 이야기를 갖고 있는지 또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싶었습니다. 우리의 이야기가 모두의 이야기, 또 국제적인 이야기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지속해서 나의 옆, 내 자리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애시자, 오시자는 어, 굿을 시작할 때, 예, 그 <laughs> 아, 굿을 시작할 때, 단오굿을 시작할 때 남자 악사가 하는 소리예요. 에, 시자, 오, 시자 이렇게 되는 건데요. 이거랑 다릅니다. 네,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모든 존재들아 여기로 와라 이렇게 부르는 소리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을 환대하는 마음을 담아서 지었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어, 외웠어요. 허균이 성서부고에 강릉 대관령에 올라서 이 단오제를 본 기록을 굉장히 상세히 남겼습니다. 그것이 유네스코 문화유산이 될 때 아주 중요한 자료가 됐다고 해요. 저희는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모두 하고 있는 이것이 이 시대의 성서부국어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요. 아, 가장 중요한 거죠. 네, 저희 작가님들을 소개할 텐데요. 한 번 한 번 마이크 드리고 싶어요. 원래는 순서에 없었지만 드리고 싶습니다. 소감과 어떤 감회, 뭐 후회 이런 것도 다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참여작가 정연두입니다. 어, 지금 옥천동 웨어하우스라고 불리는 장소에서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 이곳이 정말 마음에 드는 이유는 예전에 쌀창고였기 때문에 어, 제가 어, 보이고자 하는 작품과 너무 이렇게 맞닿아 있다고 생각이 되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우선 전시를 어, 만들기까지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여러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참여 작가이자 공모 작가인 안민옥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번, 이번 이렇게 정말 좋은 기회로 어, 정말 재미있고 즐거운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저에게 정말 영광스러웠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이 모든 작업들을 할 수 있게 연수쌤이 얘기하신 것처럼 물심양면 정말 작년 오월부터 도와주신 모든 스태프분들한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어, 춤추는 이양희 작가고요. 어, 감사합니다. 어, 제가 그 강릉국제아트 페스티벌에 준비하면서 그 단오제를 저희가 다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되게 좋은 기회였는데, 제가 그때 그 단오북과 단오제 이 모든 것을 경험하면서 저한테 굉장히 강력하게 들었던 생각은, 아, 이렇게 하- 다 함께 만들어가는 전통이라는 것이 너무 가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제가 배운 춤은 한국 전통무용이고 한국 신무용인데, 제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뭔가 새로운 것을 하겠다며 되게 그 어떤 저의 춤을 찾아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냈는데, 그 단오제를 보면서 제가 아, 어, 내가 지키고 싶은 거, 내가 사랑하는 거, 내가 지금 출 수 있는 것, 그리고 남기고 싶은 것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작가로서 너무너무 좋은 기회였고, 이렇게 좋은 축제에 참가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매주 토일 토일 공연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그 키와림 듀오 작가로 이렇게 참여하게 된 김들림,
김기훈입니다.
그 남편이 충청도 사람이라 제가 말이 조금 더 빠르니까 제가 인사를 <laughs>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너무 느리거든요. 그래서 <laughs> 제가, 제가 할게요. 어, 저희도 공모 작가이고요. 어, 뭐지, 아, 여기에 이렇게 오게 되면서 저희도 이제 단오제를 전부 다 참여를 하면서 어, 잘 먹고 잘 사는 게 무엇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소탈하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두 예술가 공동체 그리고 두 생활 공동체가 어떤 방식으로 균형을 이루면서 생업노동과 예술노동을 오가며 있는지 한번 어, 잘 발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릉에서 태어나서 강릉에서 자란 강원지역 공모 작가로 선발된 김재현입니다. 네, 우선 이렇게 제가 태어나서 자란 강릉에서 이렇게 좋은 페스티벌이, 어, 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특히나 감회가 새롭고 너무 감사하고 되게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옛날에는 제가 어렸을 때는 강릉에 문화예술을 접할 기회가 많이 적어서 뭐 설날이라든지 이럴 때 서울에 가야만 미술관에 갈 수 있고 이랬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어, 강릉국제아트 페스티벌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어, 제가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옆에서 많이 이끌어주시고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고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Uh, 안녕하세요. Uh, <laughs> my name is Hrair Sarkissian, and uh, first I would like to thank the foundation for uh, uh, inviting me, and also uh, Sohee for all the work, and the team at the G R two. Thank you very much. It's been
아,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흐라이르 사르키시안이고 어, 저를 여기 초대해 주신 지아트 이십오하고 어, 아, 박소희 감독에게 감사드리고 싶고요.
it's, it's been a uh, pleasure and honor to be here, and also to show, uh, to show my work with my peer artists and to meet them and to see their work also. Uh, thank you very much.
여기 같이 참여하게 된 작가들과 제 작업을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영광이고요. 어, 여기 어, 와주셔서 <laughs> 감사하다고 네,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서다솜입니다. 하하. <laughs> 저는 요 옆에 있는 일곱 칸짜리 어반의 작업을 만들었고요. 어, 지난 만으로 일 년 동안 강릉에, 그러니까 사실 강릉에 많이 올 기회가 없었는데 일 년 동안 많이 오가면서 어, 좋은 분들도 알게 되고 그 같이 도와주신 선생님들하고 작업하는 동료 작가들하고 많이 친해져가지고 <laughs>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혼자 작업할 때보다 정말 여러 가지 많이 펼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어, 음식도 맛있게 드셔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 홍희연숙입니다. 어, 이번에 강릉 대도호부 관아에 작품을 설치했고요. 어, 대도호부 관아를 두들기면서 혹은 만지면서 어, 약간 도깨비거나 무당이 된 느낌으로 제가 했고요.
저희 앞에 계신 작가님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제 목소리보다는 오늘 리주란의 모델인 주상욱 차혜련 부부가 이 자리에 같이 해주셨는데요. 예, 한 말씀 좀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들어보고 싶지 않으세요? 네. 오늘 행사의 마무리를 저희 주상욱 차혜련 부부의 축하 인사말로 어, 해보고자 합니다. 큰 박수로 앞으로 오시겠습니다. 마이크를 넘겨주세요.
네, 어, 굉장히 쑥스럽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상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파마리서치 모델 차혜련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올해 이제 제 삼 회인데 이번에 이제 오늘 처음 참석을 했고요. 개인적으로 강릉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희 집 다음으로 저는 강릉을 진짜 사랑하는 사람인데 제가 아는 강릉하고는 어, 전혀 다릅니다. 어, 완전히 어, 새로운 강릉을 좀 느낄 수 있어서 너무나 기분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네, 네, 어, 너무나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앞으로 오늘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는데 앞으로 아마 더, 더 많이 그리고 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마 그런 페스티벌이 되지 않을까 하는 예, 생각을 갖게 만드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두 번째 네, 참석해서 이제 관람하고 같이 네, 즐겼는데요. 어, 이게 파마리서치 회장님과 또 이사장님께서 이렇게 멋지게 준비해 주셔서 재밌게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으셨죠? 네. <laughs> 네, 저희는 또, 네, 다음에 또 한다면 또 처음으로 이렇게 와서 관람을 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 재밌고 또 되게 좋으신 작가님들께서 네, 잘 해주셔서 네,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 어, 마지막으로 뭐 이 자리 만들어주신 이사장님 그리고 감독님, 고생해주신 작가님들한테 아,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박수는 제가 준비한 것처럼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네, 오늘 너무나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